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지 선생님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세상에서 가장 친절하고 재미있는 영어 수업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직업을 나타내는 단어 5가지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자, 영어로 직업은요, job라고 해서 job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흔히들 job이라고 이야기하면 직업을 나타내는 것이고, 근데 이게 이제 뭔가 정식적으로 우리가 쓸 때, 예를 들면 서류상에 쓸 때는 직업을 job이라고 쓰지 않고요. occupation이라고 해서 조금은 어려운 단어를 쓰는데요. 여러분들 해외여행 가셨을 때 입국 신고서 쓸 때 보면 정말 어려운 단어가 하나 들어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바로 occupation이고요. 이 occupation이라는 말은 이제 우리가 서류상으로 이제 직업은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느냐에 대해서 출입국 신고서 쓸 때 뭔가 공식적인 문서에 쓸 때는 occupation이라고 쓰고요. 그 occupation보다는 job이라는 말이 훨씬 더 사람들한테 친숙하고 널리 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이 job 그리고 이 occupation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가지고 있는 직업 5가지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가정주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가 가정주부는요, 정확히는 housewife라고 사용을 합니다. housewife는요, house랑 wife가 이제 붙은 말이겠죠. house는요, 집, 그리고 wife는 보통 우리가 아내를 뜻하는 것을 쓸 때 wife라고 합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미국에서 주부라고 할 때는요, housewife 내지는 그 바로 밑에 있는 housemaker라는 말을 씁니다. 그 maker라는 말은요, make, 이 make라는 말이 만들다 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maker라고 하면은 이제 집안일을 이제 만들고 돌보고 이제 하는 사람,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서요. 자, 해외 나갔는데 직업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직업이 뭡니까? 보통 What do you do? 내지는 What is your job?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그렇게 말하면 I'm housewife, I'm a housewife 내지는 I'm a housemaker 라고 대답하시면 나는 주부입니다 라는 것에 대한 답변이 되고요. 제가 밑에다가 주부 밑에다가 회색깔로 housekeeper라고 써놨습니다. Housekeeper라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이게 housekeeper가 주부를 나타내진 않습니다. 보통 housekeeper는요, 돈을 받고 집안을 관리하는 사람, 우리들 말로 따지면 가정부를 뜻하는 거겠죠. 가정부라든지 housekeeper를 자주 쓰는 것은 우리가 호텔에서 하룻밤 자고 나면 호텔에선 바로 바로 청소를 해주죠. 그 청소해 주시는 분들을 housekeeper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내 직업을 물어봤는데 I'm a housekeeper라고 얘기하면 그 사람들이 뭐라고 다시 반문하진 않을 거예요. 근데 I'm a housekeeper라고 이야기하시는 것 자체가 난 가정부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거라서 주부와 돈을 받고 일하는 가정부는 다르죠. 그래서 I'm a housekeeper 이렇게 하시면은 좀 곤란을 겪으실 거고요. 가정주부는 housewife 내지는 housemaker 해서 housewife부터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Housewife, housewife, 네, 좋습니다. 이번에 housemaker 한번 해볼게요. Housemaker, housemaker. 네, 좋습니다. <clears throat> 넘어가기 전에 조금 더 말씀드리면은요. 외국에 이제 호텔에 나가셔서 방을 청소를 하고 싶으시거나 아니면 내일 청소를 하기 싫으시거나 그 호텔 방과 관련된 것들은요. 그 전화기에 보면은 그 housekeeping이라고 해서 똑같이 house 쓰고요. 그 housekeeper에서 KEEP에다가 뒤에 ing를 붙여서 housekeeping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 버튼을 누르면은요, 이 방과 관련된 필요한 것들이 이제 가져다 주니까요. 그 버튼 누르시거나 거기 이제 전화기에 안 써 있으시면 그 호텔에 가면 책자가 있는데요. Housekeeping 번호가 몇 번인지 나와 있습니다. 보통 0번이고요. 0번 누르시면 필요한 거 주문하시면 필요한 거 오니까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단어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단어는요, 의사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의사는요, 우리가 어떻게 얘기하죠? Doctor. 네, 맞습니다. Doctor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흔히들 doctor라고 하는 것은 의사를 많이 알고 있지만 우리가 해외에서는요, 의사뿐만 아니라 박사 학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doctor라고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우리가 보통 사람을 부를 때 미스터, 뭐 예를 들면 미스터 리 아니면 뭐 미스 킴 뭐 이렇게 성을 붙이잖아요. 근데 이 미스터랑 미스, 미세스 이런 걸보다 더 이제 박사 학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미스나 미세스를 쓰지 않고요. 그냥 앞에다가 doctor라고 붙입니다. 명함 같은 것도 보면은요, DR 점 쓰고 그 뒤에 이제 이름을 붙여요. 그래서 회사 생활 같은 거 하다가 이제 외국 사람을 만나면 본인이 뭐 예를 들면 과장이다 아니면 뭐 상무다 이런 직함이 있어도 본인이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으면 앞에다가 닥터라고 불리는 것을 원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외국에선 닥터라고 불리는 게 굉장히 좀 영예로운 일이고 의사뿐만 아니라 그 사람 앞에 이름을 예를 들면 뭐 닥터 제임스 이렇게 돼 있으면 이 제임스라는 사람이 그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불러주면 더 좋아하고 본인도 스스로 그렇게 불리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닥터를 따라해 볼게요. Doctor, doctor. 네, 좋습니다. 그래서 닥터는 의사와 박사 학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뜻한다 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의사보다 훨씬 더 많은 수가 있는 병원에서 일하고 계신 분들은 누가 계시죠? 네, 맞습니다. 간호사분들이고요. 간호사는 영어로 어떻게 하냐면요. NURES에서 nurse, nurse 이렇게 이야기하면 한번 따라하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Nurse, nurse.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예, 병원에 가면은요, 보통 닥터가 있고요. 닥터보다 더 많은 수의 nurse들이 있어서 사람들을 보살펴주고 또 치료를 해주죠. 이 nurse도 뭐 일종의 불규칙한 발음을 가지고 있지만 간호사는 nurse다, nurse는 간호사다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인데요. 다음은 예전에 우리가 세 단어로 말하기 할 때 나왔던 건데요. COOK에서 cook, cook입니다. 그래서 I'm a cook 이라고 이야기하면 어떻게 되죠? 나는 요리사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대신에 I cook 이라고 이야기하면 cook이라는 게 요리사라는 뜻뿐만 아니라 요리를 하다라는 이제 요리를 하는 행위 자체도 cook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I cook 하면 나는 요리하다. 그리고 I'm a cook 하면 나는 요리사다. 이런 표현을 하실 수 있는 거고요. cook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cook, cook. 네, 좋습니다. Cook이라는 단어는 우리 뭐 일상생활에서도 가게 간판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이니까요. cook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국말로도 cook, cook, cook 해서 뭐 많이들 쓰이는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운전사고요. 해외여행 가시면 뭐 패키지를 가시던 아니면 어떤 일을 하시던 뭐 동남아 국가라든지 인건비 싼 나라 가면 우리가 운전사를 고용을 해서 여행을 다니거나 내지는 택시를 타서 택시 운전사한테 이야기를 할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알아두셔야 되는 단어가 운전사라는 단어고요. 운전사는 우리나라 말로 드라이버라고 하고요. 영어는 driver, driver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택시 운전사는요, taxi driver고요. 버스 운전기사는 bus driver입니다. 그래서 driver, driver 운전기사에 대해서 알아두시면 나가셔서 해외여행 나가셔서 운전하고 있는 사람 부를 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한번 따라 해볼게요. driver, driver. 네, 좋습니다. 제가 단어 5개 가르쳐주는 동안 조금 오늘은 호흡을 좀 빨리 가져왔는데요. 직업을 나타내는 단어 5가지 이 정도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 더 도움되는 좋은 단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